이스라엘과 하나님과는 언약 관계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죠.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습니다. 새 언약 백성이 되었죠. 언약에는 외적 표징이 있습니다. 새 언약 백성인 우리들에게 외적 표징은 성찬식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옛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의 외적 표징으로 할례를 행합니다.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8일 만에 할례를 함으로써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늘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할례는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할례를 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임을 늘 확인합니다. 출애굽기 4장 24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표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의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아멘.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을 시킬 사명을 갖고 애굽을 향하여 가던 중에 발생한 사건입니다. 방금 읽어드린 이 말씀은 너무나 놀랍고 충격적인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명을 줄 때는 언제이고 사명을 갖고 애굽으로 향하는 모세를 죽이려 했다라는 것은 정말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이런 놀랍고 충격적인 사건 안에서 우리가 몇 가지 깨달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명을 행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하나님에게는 우리가 정체성을 지키는 것이 더 소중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사명자이기 전에 하나님과의 언약 백성이었다라는 이 정체성이 참 중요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의 두 아들 중 할례를 행하지 않은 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했겠습니까? 그렇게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모세에게 큰 위기가 찾아온 것만은 틀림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자 부인인 십보라가 아들 하나를 데리고 와 할례를 행합니다. 두 아들 중 한 명은 십보라가 반대를 해서 할례를 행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십보라는 유대인이 아닙니다. 아버지가 미디안의 제사장인 것을 보니 미디안 사람이었습니다. 이방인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식에게 할례를 행하고 어린 아이가 피를 흘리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언약보다 아이의 생명이 더 소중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이 사건이 있자 십보라는 할례를 행하지 않았던 아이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유대인들의 할례는 과거에는 아버지가 행했습니다. 부득이한 사정이 있을 때 그 할례를 어머니가 행하게 되죠. 오늘 본문 말씀 속에는 아버지인 모세가 할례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할례를 극구 반대했던 십보라가 할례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십보라는 남편을 향하여서 당신은 피의 남편이라 라고 부릅니다. 피의 남편이라는 것은 아이의 할례를 통하여 피를 통한 언약 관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보라와 모세가 부부였지만 언약 관계 안에서는 하나가 되지 못했습니다. 이제 십보라가 할례를 직접 행함으로 온 가족이 다 언약 관계에 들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을 향하여 내게 피남편이라 지칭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모세는 십보라와 함께 하나님과 맺은 언약 관계 속에 들어왔습니다. 그 언약 관계라는 정체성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놓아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의 언약 관계 속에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 남편 따로, 아내 따로, 자식 따로가 아니라 온 가족이 온전히 하나님의 언약 관계 속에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바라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우리의 모든 가족이 하나님의 언약 관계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온 가족이 언약 관계 속에 있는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